기도하겠습니다. 제물을 들고 그 앞에 들어갈지어다. 아름답고 거룩한 곳으로 여호와께 경배할지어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빌레몬서 일 장입니다. 빌레몬 일 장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이제 이 성경 봉독할 때에 여러분 모두 이 시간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기 바랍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과 및 형제 디모데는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요 동역자인 빌레몬과 자매 압비아와 우리와 함께 병사된 아킵보와 내 집에 있는 교회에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에 너를 말함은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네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니 이로써 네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내가 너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노라. 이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아주 담대하게 네게 마땅한 일로 명할 수도 있으나 도리어 사랑으로서 간구하노라. 나이가 많이 든 나 바울은 지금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되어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구하노라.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 있을 때의 일입니다. 한 젊은이가 감옥에 갇혀 있는 바울을 아버지를 섬기듯 지극정성으로 섬겼습니다. 참으로 이쁜 젊은이였습니다. 본문 십 절의 갇힌 중에 낳은 아들 오네시모가 그 젊은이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바울이 이 오네시모의 정체를 알게 되었습니다. 도망쳐 나온 노예였습니다. 그것도 주인에게 상당한 경제적 손실을 끼치고 도망을 나왔습니다. 그 손실을 갚을 길이 없어서 주인에게서 도망친 것이었습니다. 당시 법에 따르면 도망친 노예는 최악의 경우에 십자가 처형이 선고되었습니다. 당시 죄수들은 다른 것은 몰라도 십자가 처형만은 피하려고 했습니다. 고통이 너무 심하고 단번에 고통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심지어는 며칠 동안 죽지 않고 고통을 당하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고민했습니다. 도망 나온 노예를 숨겨주는 것은 당시 로마법으로 큰 죄였습니다. 남의 노예를 주인 허락 없이 데리고 있다는 것 또한 마음에 많이 걸렸습니다. 당시 노예는 주인에게 상당한 재산이었습니다.
바울이 고민하다 오네시모의 주인과 직접 해결해야 하겠다고 생각합니다. 참으로 다행인 것은 오네시모의 주인이 자기가 옛날에 복음을 전한 제자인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 편지를 빌레몬에게 쓰게 된 것이고 이 편지는 빌레몬서라는 이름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 절에 자매 압비아와 우리와 함께 병사된 아킵보와 라고 두 이름이 나오는데 이들은 빌레몬의 가족인 것으로 추정됩니다. 압비아는 빌레몬의 아내이고 아킵보는 아들인 것 같습니다. 이 두 사람을 설명할 때 수식어가 있습니다. 자매라는 말은 그리스도의 일꾼이라는 말씀이고 우리와 함께 병사된 이라는 말은 상당한 충성을 바치는 사람임을 의미합니다. 일, 이 절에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여 동역자인 빌레몬과 자매 압비아와 우리와 함께 병사된 아킵보라는 말씀은 빌레몬의 가족 모두가 다 하나님께 충성된 사람들임을 알게 합니다. 특히 빌레몬은 자기 집을 교회로 제공했습니다. 이 절에서 내 집에 있는 교회에 편지하노니 라는 말씀이 그것을 말합니다. 당시 자기 집을 예배당으로 제공한다는 것은 한두 시간 모이는 예배 드리는 장소로만 제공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당시 대부분의 사람들이 살기 어려웠습니다. 특히 기독교 신자 중에는 노예도 있었고 힘들게 살아가는 가난한 사람들, 과부들, 나그네들도 있었기 때문에 예배 공간뿐만 아니라 먹을 것도 제공해야 했습니다. 빌레몬은 제법 재산이 있는 사람 같습니다만 그러나 돈만 가지고는 할 수 없는 그 버거운 일들을 넉넉하게 감당한 이 부자 빌레몬을 보면 낙타가 바늘귀로 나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더 쉽다라고 하신 주님 말씀이 생각납니다. 경제적으로 다소라도 여유 있는 분들이 인생 살면서 이런 모습을 가지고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저 내 한 입 기껏해야 몇몇밖에 안 되는 내 사람 몇 명만 챙기는 인생이 아니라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받쳐주고 그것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 되는 그야말로 은쟁반의 금구슬 같은 사람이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은쟁반의 금사과라는 말씀도 있습니다. 아주 예쁜 은쟁반에 올려진 금사과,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부자, 사람들에게 단순히 부자라는 말을 듣는 사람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부자의 종의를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부자란 단지 돈 많은 사람이 아닙니다. 좋은 일에 많은 돈을 쓰는 사람이 부자입니다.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에 너를 말함은, 하나님의 충성스러운 종 바울이 이 빌레몬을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빠지지 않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의 종이란 별것 아닙니다. 그러나 별것 아니지만 하나님의 종에 의해서 기도드려지는 사람은 정말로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팔 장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삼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업신 여기지 말라. 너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섬기라고 천사를 보내십니다. 그 천사들은 어쩌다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항상 하나님의 얼굴을 뵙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보내신 천사들이 여러분에 관해 하는 말을 듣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는 하늘의 종인 천사의 말뿐만 아니라 이 땅에 보내신 당신의 종인 목회자의 기도도 들으십니다. 빌레몬이 바울로부터 특별한 기도를 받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빌레몬은 하나님 그리고 이웃을 사랑했습니다. 바울이 말합니다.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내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니. 주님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다른 교우들을 마음을 다해 사랑하는 교인이 있을 때 하나님의 종들은 그를 위해 간절하게 기도하게 되고 하나님은 그런 기도에 각별하게 귀를 기울이십니다. 신자들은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 힘쓰고 노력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힘쓰고 노력하는 것보다 더 중요하고 더 큰 일, 더 서둘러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진정으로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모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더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럴 때 내 속에 오신 주님께서 역사하셔서 나를 더욱 그런 사람으로 만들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늘 예수님께서 내 속에 계신지 확인하고 간구하십시오. 예수님, 내 속에서 힘있게 역사하여 주십시오. 나로 하나님과 이웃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이 되게 해주십시오. 육 절은 빌레몬이 하나님과 이웃을 어떻게 사랑했는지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믿음의 교제라고 말씀하는데 이 말씀은 빌레몬이 믿음으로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일을 말합니다. 빌레몬이 주님에 대한 믿음으로 힘들고 가난한 사람들을 도왔습니다. 열심히 일해서 돈을 벌고 절약해서 아껴서 모은 돈으로 선하고 귀한 일을 하게 되면 도움받는 사람들이 무척이나 행복합니다. 그러나 그보다 먼저 행복한 사람이 그 일을 하는 사람이요, 도움받는 사람보다 더 행복한 것이 도움을 주는 사람입니다. 그런 일은 돈이 많은 사람들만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돈이 별로 없는 사람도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돈이 넉넉해서 크게 하든 돈이 적어 적게 하든 상관없이 그렇게 살기만 하면 행복합니다. 행복한 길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이런 일을 하다 보면 자칫 잘못하면 내 얼굴을 드러낼 수가 있는데 육 절 중반을 보면 빌레몬은 그런 사람이 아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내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빌레몬은 그런 일을 하면서 자기 얼굴을 내고 자기 이름을 드러낸 것이 아니라 도움받는 사람들로 하여금 기독교의 선, 교회의 선, 하나님의 선을 알게 했습니다. 이런 사람이 있으면 하나님의 종들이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교우들은 필요하면 목회자의 기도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교우 중에 그런 사람이 있기만 하면 하나님의 종은 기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바울은 빌레몬의 이런 모습이 너무 좋아서 기도할 때마다 빠지지 않고 빌레몬 때문에 감사를 드렸고 또 그 빌레몬을 하나님께 말했습니다. 빌레몬의 하나님 사랑은 그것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육 절 마지막에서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말씀은 빌레몬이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도와줌으로 말미암아 그들로 하여금 교회란 이런 곳이고 기독교란 이런 종교라는 것을 알게 됨으로써 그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빌레몬과 같은 사람들을, 신자들을 위해서라면 하나님의 종들은 잠을 자지 않아도 음식을 먹지 않아도 행복할 것입니다. 거기다 빌레몬은 성도들의 마음을 평안하게 했습니다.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라는 말씀은 듣기만 해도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세상은 예전이나 이제나 늘 삭막하고 힘듭니다. 평안함이 없습니다. 이것은 앞으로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교회에 나오는 사람들은 주님을 만나는 목적과 함께 한편으로는 세상에서는 얻지 못하는 평안을 교회에서 얻기 원합니다.
빌레몬이 그런 역할을 했다고 바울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이 몇 명만 있어도 그 교회는 저 멀리까지 환한 빛이 비칠 것 같습니다. 기독교인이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들 가운데는 알곡도 있고 가라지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하셨습니다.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사람들이 잘 때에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싹이 나고 결실할 때에 가라지도 보이거늘. 교회 안에 알곡과 가라지는 이리저리 섞여 있어서 구분이 어렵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알곡과 가라지를 쉽게 구별할 수 있는 기준을 보여주십니다. 알곡 교회는 교회와 다른 교우들을 평안하게 합니다. 그러나 가라지 교회는 겉모습은 비슷하지만 교회를 다른 교우들의 평안을 깨뜨립니다. 불편하게 합니다. 교회를 불편하게 하는 사람은 다른 것을 아무리 잘해도 알곡이 아닙니다. 이것저것 부족해도 교회와 다른 교인들의 마음을 평안하게 하는 사람들이 알곡입니다. 그 다음에 하나 더, 칠 절, 내가 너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노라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종인 바울이 빌레몬 때문에 기쁨과 위로를 받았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종들에게 있어서 진정한 기쁨과 위로는 여러분들이 이런 일로 말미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종이 받는 기쁨과 위로는 더 큰 의미가 있는데 그것은 곧 하나님께서 그러시다는 말씀이기 때문에 의미가 더 큽니다. 그리고 그보다 훨씬 더 높은 차원의 의미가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로 말미암아 기뻐하시고 힘을 얻으시고 위로를 받으시면 하나님께서는 몇 배, 몇십 배 더 여러분에게 기쁨을 주시고 힘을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바울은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오네시모의 일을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오네시모를 빌레몬에게 돌려보냈다고 말합니다. 그를 내게 돌려보내노니 그는 내 심복이라. 그런데 이 말 속에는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일단 돌려보내기는 한다. 그러나 다시 나에게 돌려보내주기를 바란다. 지금까지 오네시모는 주인인 당신의 허락이 없이 나에게 와 있었다. 그러나 이제는 당신이 공식적으로 나에게 보내주면 좋겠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을 십사 절에서 다시 말합니다. 다만 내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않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라.
부탁하는 바울의 말에 바울과 빌레몬과의 관계를 보여주는 특별한 표현이 몇 개 있습니다. 먼저는 팔 절. 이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아주 담대하게 네게 마땅한 일로 명할 수도 있으나 라는 말씀입니다. 바울은 지금 빌레몬에게 부탁하는 것이 아니라 명령할 수 있는 사람으로서 빌레몬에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빌레몬과 자기 관계에 있어서 자기는 빌레몬에게 명령할 수 있는 사람, 빌레몬은 바울의 명령을 들어야 하는 사람으로 말합니다. 이 같은 표현은 십육 절에서 그리고 십칠 절에서도 이어집니다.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 자라. 이러므로 네가 나를 동역자로 알진대 그를 영접하기를 내게 하듯 하고, 십삼 절에서는 더 나갑니다. 그를 내게 머물러 있게 하여 내 복음을 위하여 갇힌 중에서 내 대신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나. 빌레몬이 감옥에 있는 바울 자기를 섬겨야 할 의무가 있는 사람으로 말합니다. 십구 절에서는 자기와 빌레몬의 관계를 다른 형태로 말합니다. 내가 이 외에 내 자신이 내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니. 바울은 빌레몬이 자기에게 빚을 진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물론 바울이 빌레몬에게 돈을 빌려준 적이 없습니다. 이것은 금전적, 경제적 문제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적, 신앙적 문제를 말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빌레몬에게 복음을 전하고 가르쳤기 때문에 빌레몬이 자기에게 복음이라는 빚을 진 사람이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 금액이 오네시모가 빌레몬에게 끼친 손해보다도 훨씬 크다는 말입니다. 빌레몬이 자기에게 진 빚만 하면 오네시모가 빌레몬에게 끼친 손해를 갚고도 남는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말을 바울은 이 말을 누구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빌레몬에게 직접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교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종은 신도들에게 당당하게 말할 수가 있고, 신도들은 하나님의 종의 이런 말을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곳, 이것이 교회입니다. 잘났든 못났든 하나님의 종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보내신 영적인 아버지라고 받아들이면서 그가 말하는 것은 곧 하나님 말씀이기 때문에 나는 순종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는 것, 이런 것이 교회이고, 이것을 아멘으로 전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은 신자들의 복입니다. 이런 신자들에게는 권세가 있습니다. 까닭은 하나님의 종에 대해서 그런 인식을 가지고 있는 신자는 하나님에 대해서도 그런 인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것은 내 것이라고 믿는 믿음이 있습니다. 필요할 때가 되면 당연하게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그것을 공급받을 수 있다는 믿음, 그런 믿음이 있는 사람에게는 표현이 좀 이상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실 수밖에 없습니다. 십오 절, 아마 그가 잠시 떠나게 된 것은 너로 하여금 그를 영원히 두게 함이리니. 바울은 오네시모에 관한 모든 일이 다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합니다. 오네시모가 당신에게 손해를 끼친 것, 당신에게서 도망간 것, 감옥에서 나를 돕게 된 것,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 뜻이다. 따라서 당신은 하나님의 그 뜻, 그 명령을 받아들이라는 말입니다. 참 멋지고 아름다운 하나님의 종과 교우의 관계입니다. 바울은 자기가 어떤 말을 하든지 빌레몬은 이것을 전부 다 아멘으로 받아들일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 확신과 신뢰의 정도를 보여주는 것이 이십 절입니다. 오 형제여, 나로 주 안에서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게 하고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을 얻게 하라. 나는 네가 순종할 것을 확신함으로 네게 썼노니 내가, 내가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을 아노라. 이것을 확실하게 구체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이십이 절입니다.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숙소를 마련하라. 지금까지 바울이 빌레몬에게 한 말들은 빌레몬이 받아들일 것으로 한편으로 제쳐두고 이제 다른 말을 합니다. 나중에 자기가 빌레몬이 있는 지역을 방문할 때 자기를 위해서 숙소를 준비해 달라는 말을 합니다. 자기가 빌레몬에게 부당한 오네시모에 관한 일 정도야 빌레몬이 당연히 들어줄 것을 확실하게 믿고 있습니다. 이것이 교회입니다. 교회는 장사하는 곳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또는 하나님의 종들과 신자들이 거래하는 곳이 아닙니다. 믿고 신뢰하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종이 하나님 이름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면 교우들은 당연하게 아멘으로 받아들이고, 그런 교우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종들은 엎드려 기도하는 교회, 이러한 교회가 참된 교회입니다. 바울이 빌레몬에게 이런 부탁을 했는데 이제 결과가 어떻게 되었는지 생각합니다.
성경에는 기록이 없습니다. 그러나 확실하게 알 수 있습니다. 빌레몬이 바울의 편지를 받고 난 후에 편지를 들고 교회에 가서 모든 교우들이 있는 데서 말합니다. 교우 여러분, 오네시모라는 저의 노예가 저에게 큰 손해를 끼치고 도망갔다는 사실은 여러분 모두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오네시모가 감옥에 계시는 사도 바울님을 만나서 복음을 영접했다고 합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지금 바울님 옆에서 바울님을 섬기고 있다고 합니다. 바울님이 그 모든 내막을 아시고 저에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이 편지가 바로 그 편지입니다. 오네시모가 바울님을 섬기고 있다는 것은 우리의 영광이고 저의 영광입니다. 저는 바울님의 편지를 받자 말자 오네시모를 즉시 노예로부터 해방시켰습니다. 이것은 저의 영광입니다. 하나님의 종 바울님의 말씀을 듣고 어떻게 이런 일을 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교우 여러분, 이제 우리가 데리고 있는 다른 노예들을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편지 속의 바울님 말씀을 다시 읽습니다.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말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자라. 이제 우리 모두 바울님 말씀처럼 노예들을 노예가 아닌 형제로 받아들이는 것이 옳지 않겠습니까? 이 말을 들은 모든 교인들은 아멘 했을 것입니다. 이 빌레몬의 말을 듣고 빌레몬의 교회에서는 노예를 가지고 있던 교인들은 다 노예를 해방시켰을 것은 물론입니다. 그 당시에 바울같이 위대한 하나님의 종의 편지는 한 교회에만 머물지 않았습니다. 가까이 또 멀리 있는 각 교회에서 사람이 편지가 있는 교회로 종이와 먹을 들고 옵니다. 한 사람이 읽으면 그 편지를 받아 써서 사본을 만들었습니다. 그 후 자기 교회에 돌아가 그 편지를 읽었습니다. 교인들은 아멘하고 받아들입니다. 우리도 바울님의 말씀처럼 우리의 노예를 이제는 더 이상 노예가 아니라 형제로 받아들입시다. 여러분, 기독교 사회 개혁은 이런 것입니다. 기독교인들은 머리에 띠 두르고 세상적인 방법으로 사회 개혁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로부터 오십 년의 세월이 지났습니다. 당시 기독교의 위대한 종 이그나티우스가 순교를 당하기 위해서 안티옥에서 로마로 이송되는 도중에 에베소 교회에 편지를 보냈습니다. 그 편지가 오늘날까지 남아있는데 그 편지 첫머리에 에베소 교회의 감독의 이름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그 감독의 이름이 오네시모입니다. 오네시모는 오십 년 전에 그 일 이후 기독교 중심 도시인 에베소 교회의 감독이 되었습니다. 주인에게 해를 끼치고 도망한 악한 노예, 잡히면 처참하게 처형받을 수밖에 없었던 비참한 노예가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나니 이제는 무익한 종이 아니라 모든 이들에게 유익한 종이 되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우리의 참된 행복, 최고의 행복을 위하여 우리 대신 십자가에 죽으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인생과 역사의 주인이신 아버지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하시는 은사가 이 자리에 함께한 하나님의 모든 성도들과 그 가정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